오늘은 팔월 십일 테슬라Y를 인수한 지 딱 두 달이 되었습니다. 두 달 동안 테슬라를 타본 느낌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두 달 동안 총 천이백구십사 킬로미터, 대략 천삼백 킬로미터를 뛰었네요. 천삼백 킬로미터 뛰는 동안에 실제 충전 금액은 얼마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삼백 킬로미터 뛰는 동안에 실제 충 팔월에 만 삼천 원, 칠월에 만 팔천 원, 만 삼만 천 원, 어, 칠, 삼만 천 원 줄였고, 그 다음에 씨아이 그때 한 만 이천 원 했으니까 사만 삼천 원, 사만 삼천 원에 슈퍼차지에 한번 했기 때문에 그 한 오만 몇천 원, 천삼백 킬로미터 가는 동안에 주차비가 오만 몇천 원밖에 안 들었어요.
대략 오만 몇천 원, 천삼백 킬로미터 타는 동안에 충전 비용이 오만 몇천 원밖에 안 들었습니다. 역시 어릴 때 주산학원 다닌 보람이 있네요.
어, 천삼백 킬로미터
비엠더블유 지티 같은 경우에는 천삼백 킬로미터 가려면 휘발유를 삼십이만 원 정도 주유해야 됩니다.
어, 휘발유
그런데 전기는 오, 육만 원 정도밖에 들지 않거든요.
그 지금 이 전기는 한 오, 육만 원, 오, 육만 원이 안 들었거든요.
휘발유 차랑은 비교가 안 되네요. 히읗.
이거 뭐 비할 바가 못 된다.
뭐니뭐니 해도 가장 큰 장점은 오토파일럿이지요. 지금 도시고속도로 가기 전인데 오토파일럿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차 성능이야 다 비슷비슷하겠지만 오토파일럿은 테슬라만의 가장 큰 장점이지요. 그런데 시내 주행만 하다 보니 거의 쓸 일이 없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영상을 찍는다고 켰는데 사실 좀 무서워요. 무서워서 꺼야겠다. 고속도로에서는 편하기는 편한데 갈 일이 잘 없고 오토파일럿 켜니깐 더 긴장되고 힘들어요. 앞으로 차차 더 익숙해지기는 하겠지만 어쨌든 시내 주행에서는 쓸 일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집에 충전,
충전 비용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아파트에서 충전해보니 야간에 백 퍼센트 충전하는데 한 팔천 원 정도이고 슈퍼차저에서는 이것보다 두 배 이상 비싸게 나옵니다.
충전을 하는데 한 보통 야간에 천 원 정도.
사람 마음이 간사한 게 휘발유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데도 비싼 곳에서는 충전을 하기 싫더라고요.
근데 그거 두 배 사람이 가서 절약이 되고
또 하나 장점을 들자면 운전 자체가 굉장히 편해집니다.
편해요.
시동 버튼 자체가 없으니 그냥 차에 타서 밟으면 가고 발을 떼면 멈추고 그냥 골프장에 있는 카트 타는 느낌.
밟으면 가고 빼면 뭐 발 떼면 멈추고.
저도 지금 회생제동을 제일 높은 걸로 선택해서 원페달 드라이빙으로 쓰고 있는데 정말 운전이 편합니다.
회생제동을 회생제동 가능하거든요.
처음 일주일 정도는 멀미도 좀 나고 불편했는데 이왕 전기차를 타는데 원페달로 하는 게 좋겠다 싶어 이렇게 타고 있는데 운전이 아주 편합니다.
처음에는 이게 좀 굉장히 한 일주일 정도 멀미가 나고 불편했는데, 이왕 전기차 타고 그렇게 하자 해서 계속 몰고 다니니까 한 일주일 지나니까 오른발로 브레이크 밟을 일이 거의 없습니다.
원페달 드라이빙은 오른발만 사용하기 때문에 브레이크 밟을 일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브레이크 악셀레타를
처음에는 이게 울컹대고 그랬는데 이제는 익숙해져서 괜찮습니다. 원페달 드라이빙이 가능하고 운전이 편한 것이 전기차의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조용합니다.
일단 엔진
달릴 때 조용한 것도 있지만 정차 시에도 무척 조용할 뿐만 아니라 엔진이 없으니 진동 자체도 없어서 에어컨도 굳이 시동 켤 필요 없이 전자제품처럼 사용이 가능합니다.
있더라도,
내부 인테리어를 보시면 처음에는 야, 차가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뭐 아무것도 없으니 정말 아무것도 없어서 처음에는 굉장히 이상했는데 지금은 다른 차를 타보면 굉장히 이상합니다.
그리고 안에 인테리어 보시면 장점에 처음에는 야, 이게 차가 아니 뭐.
쓰지도 않는 수많은 버튼들하며 왜 그렇게 뭐가 복잡하게 많이 있어야 되는 건지. 그냥 앞에 태블릿 하나만 있으면 끝나는데 그냥 실내가 그냥 깔끔하다. 차가 아닌 것처럼. 이제 단점을 얘기하자면 승차감은 일반 내연차랑 비교해서는 폭망인 수준으로 전기차 승차감 자체가 굉장히 이질적이다. 좋고 나쁘다의 개념이 아니라 그냥 전기차 승차감은 일반 자동차 승차감을 따라갈 수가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죽은 아니고 뭔가 쿠션감이나 좋은 재질 같은 느낌은 없다. 한마디로 허접대기들 모아놓은 것 같다. 쿠션감이 없으니 바닥 진동들이 머리까지 다이렉트로 올라온다. 머리가 아프다. 이런 승차감도 타다 보니 익숙해지더라. 하지만 좋은 느낌은 아니다. 앞좌석은 그나마 익숙해질 수도 있지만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에 안 타보니 잘 모르지만 추측컨대 뒷자리를 두 번 다시 안 타려는 것 보니 알 것 같다. 어쩔 수 없이 감안하고 타야 되는 상황이다. 차 내부 마감 재질은 이게 지금 플라스틱인지 재질이 그냥 마. 그렇다. 사람들이 충전에 대해서도 잘 물어보는데 일단 생각보다 거부감이 없다. 전화기 충전하고 에어팟 충전하고 패드 충전하고 차도 충전하고 하하하. 하지만 운행이 많은 사람들이나 멀리 다니는 사람들은 아마 불편할 수 있겠다. 아니 불편하다. 생활 반경에 충전 인프라가 안 갖춰져 있다. 그럼 뭐 대박이지. 그리고 흰색 시트. 오염이고 나발이고 너무 좋아요. 검은 시트 했으면 후회할 뻔. 한 번씩 핸들을 돌리다 놓치기도 했지만 요크 핸들 이것도 정말 좋아요. 이제 동그란 핸들은 못 쓸 것 같아요.
아, 이게 뭐 별로 내 게임은 좋아하진 않은데 뭐 하다 보니까 계속 어, 지하에 그 지금 그걸
원래 완충하면 삼백구십 킬로미터 주행 가능 거리가 나오는데 오늘같이 더운 날에 에어컨을 풀로 틀면 삼백 킬로미터도 못 가는 것 같아요. 겨울에 히터를 틀면 더 못 간다고 하던데 일단 겨울을 아직이니 아. 또 단점 중에 하나. 천정이 이렇게 다 유리로 되어 있는데 오늘처럼 더운 여름날에는 유리가 뜨거워서 만지지를 못해요. 고속도로에서 한번 밟아봤는데 앞전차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고속으로 달리면 바닥에 딱 붙어서 백사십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가더라도 뭔가 안정감 있게 백 킬로미터 달리는 느낌으로 주행을 하는데 테슬라는 고속도로에서 고속으로 달리면 뭔지 모르게 불안합니다. 백 킬로미터로만 가더라도 체감상 더 빠른 것 같고 잘못하면 화성으로 날아갈 것 같이 좀 떠서 가는 느낌. 빠르기는 정말 빠르게 출발을 하는데 고속주행이 좀 헐렁하다는 느낌. 엔진에서 힘이 나와서 움직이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바퀴가 빨리 돌아서 차가 움직인다는 기분.
네, 일단 고속으로 갔을 때 뭔가 날아갈 것 같다.
하하하.
<clears throat> 오늘은 어, 고속도로를 타고 밀양으로 갈 일이 있어서 오늘 그 연비라든지 그 배터리가 얼만큼 되는지 한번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배터리 팔십이 퍼센트, 삼백이십오 킬로미터 갈 수 있네요. 에어컨을 밀양 에스파크 리조트, 어, 거리가 팔십삼 킬로미터입니다. 도착 예정 배터리는 육십 퍼센트, 한 이십이 퍼센트가 배터리가 달래요. 이십이 퍼센트에 팔십삼 킬로미터, 어, 간다고 나옵니다. 팔십삼 킬로미터에, 어, 자, 이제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어떻게 얼만큼 왔는가 볼까요? 지금 배터리는 육십이 퍼센트, 제가 아까 팔십삼 퍼센트에 출발했으니까, 어, 한 이십 퍼센트 들었네요. 예상은 배터리가 육십 퍼센트 남는 걸로 되어 있는데, 어, 실제, 어, 이 퍼센트가 더 남았습니다. 그래서 총 배터리는 이십일 퍼센트가 들었고요. 어, 그, 아, 이제 아까 밀양에서 출발해서 광안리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남은 어, 삼십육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남았고, 총 주행 거리계를 보면 칠십구 킬로미터를 왔고 삼십육 퍼센트 남았습니다. 그 출발할 때 오십 퍼센트 남았으니까.
Let's go.